선행을 준비하는 이번에 김상근 선수 이어서 마크하는 삼 번의 윤승규 선수와 육 번의 곽훈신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행 스퍼트 이 번의 김상근 선수입니다. 따라붙는 삼 번의 윤승규 선수와 육 번의 곽훈신, 뒤쪽에는 오 번의 우종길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 뒤쪽 사 번과 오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한 바퀴 끌어가는 이 번의 김상근 이어서 막판 스퍼트하는 삼 번의 윤승규 선수입니다. 삼 번의 윤승규와 육 번의 곽훈신, 삼 번, 육 번 안쪽 이 번까지. 이쪽에는 일 번의 김지훈과 삼 번의 김덕찬 선수 사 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선두는 오 번의 한기봉 선수 이어서 마크하고 있는 칠 번의 곽충원 선수와 일 번의 김지훈, 뒤쪽에는 삼 번의 김덕찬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오 번, 칠 번 그리고 일 번과 삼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안쪽에서 오 번의 한기봉 선수 이어서 칠 번의 곽충원 선수는 뒤쪽 일 번의 김지훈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. 칠 번의 곽충원 바깥쪽 일 번의 김지훈, 일 번, 칠 번, 오 번. 고광종 선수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습니다. 자, 끌어내려는 육 번의 고광종 선수와 바깥쪽 스퍼트 시작하는 사 번의 이성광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사 번, 오 번 뒤쪽에서 육 번과 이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의 이성광, 마크하는 오 번의 김치관, 삼 위권에는 육 번의 고광종 선수입니다. 이제 삼 코너 통과. 한 바퀴를 끌어가는 사 번의 이성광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사 번의 이성광, 오 번의 김치관 삼 위권에서 육 번과 이 번 접전을 펼쳤습니다. 과 안쪽에는 사 번의 정휘성 선수 사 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칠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칠 번의 박일령 선수, 마크하는 이 번의 김학철 선수와 바깥쪽에서 삼 번의 김경록, 안쪽에서 사 번의 정휘성, 뒤쪽에는 오 번의 신우삼이 올라옵니다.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칠 번의 박일령 선수 이어서 막판 스퍼트하는 이 번의 김학철, 뒤쪽에서 오 번, 사 번, 칠 번, 칠 번, 사 번, 오 번. 육 번의 박성근, 마크하는 일 번의 한은철과 안쪽에는 오 번의 김준호, 뒤쪽에서 사 번의 박광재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행 스퍼트하는 육 번의 박성근 선수, 마크하는 일 번의 한은철 선수와 삼 위권에 있는 오 번의 김준호 선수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육 번, 일 번, 오 번 뒤쪽 사 번과 칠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는 육 번의 박성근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의 박성근 이어서 일 번과 오 번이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뒤쪽에는 삼 번의 손주영과 안쪽에는 오 번의 남태희 선수 이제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바깥쪽에서 이 번의 김영국 안쪽 선두, 사 번의 김성수와 파고드는 오 번의 남태희, 바깥쪽에서 삼 번의 손주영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오 번의 남태희 선수입니다. 이어서 사 번의 김성수 안쪽에서 일 번의 임규태, 그 뒤쪽에 있는 삼 번의 손주영 선수 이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오 번의 남태희가 버팁니다. 오 번, 일 번, 칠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김광진 선수 안쪽 파고드는 일 번의 김무진 선수, 낙차 사고로 다섯 명의 선수가 레이스를 펼쳐갑니다. 선두 일 번의 김무진, 이어서 칠 번의 김성룡 안쪽으로 파고드는 육 번의 김정훈 선수와 옆쪽에서 이 번의 김광진 대열, 마지막에는 사 번의 이범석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칠 번, 육 번, 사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자, 힘을 내고 있는 뒤쪽 사 번의 이범석 선수 안쪽에는 일 번과 이 번 선수 직선주로 이 번의 김광진과 파고드는 안쪽 육 번, 바깥쪽 사 번, 이 번, 육 번, 사 번 세 명의 선수가 접전을.